반갑습니다, 여러분. 정말 오늘은 바로 이 다이슨 청소기 롱텀 사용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거 결혼할 때 친구들한테 신혼 선물로 받은 거예요. 17년도 11월에 결혼했으니까 진짜 딱 3년 정도 사용을 했거든요. 아니, 당시에만 해도 한 100만원 주고 산 건데 이제는 한 40만원도 안 한다. 사실 조금 가슴 아프긴 하지만, 잠깐 뭐 당시에 이제 청소기 시장을 살펴보자면은 2017년도에 다이슨 V8이 제일 최신 기종이었고 그게 제일 잘 팔렸어요. 그리고 그거를 보고 LG에서 코드제로가 나온 지 얼마 안 됐었고, 삼성에서 파워건이라고 만들어서 팔았는데 파워건이 준내 안 나갔어요. 요새는 이제 너무 안 나가갖고 그거를 Z로 이름 변경하고 구조 변경을 좀 해갖고 잘 팔리고 있죠. 어쨌든 당시에는 그만큼 굉장했던 다이슨 V8, 거의 뭐 시장의 지배자였죠. Anyway, 제가 한 3년 정도 써보니까 이런저런 장단점들이 있어서 요거를 좀 단점 위주로 소개를 해보려고 그래요. 뭐 흡입력이 좋다, 뭐 디자인이 미래지향적이다, 뭐 이런 거는 그냥 뭐 안 써봐도 다 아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단점 위주로다가 3년 딱 써봤을 때 느꼈던 걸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래 쓰면서 느낀 것 중에 가장 불편했던 점이라면 역시 배터리예요. 특히 제가 사용하고 있는 V8은 일체형이기 때문에 뭐 코드제로나 뭐 Z처럼 쉽게 쉽게 교체를 할 수가 없어요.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처음에 한 6개월 정도는 이거에 대해서 큰 문제를 못 느껴요. 처음에는 집에를 이제 각 모드로 다 청소를 할 수가 있었는데, 시간이 점점점 지나서 한 6개월 정도 되면은 각 모드로 집 안 전체를 청소를 할 수가 없어요. 저희 집이 한 20평 정도, 실평수는 한 14, 15평 정도밖에 안 되는 되게 작은 집이거든요. 방 2개짜리에 거실 하나 있는. 그러니까 한 6개월 정도 지나면은 각 모드를 쓰는 게 불가능해지니까 약 모드로 청소를 해야 돼요. 집안 청소를 한 번에 끝내려면. 근데 이 약 모드가 사실상 그렇게 파워가 세지 않다. 그 다이슨뿐만 아니라 다른 무선 청소기들을 전부 다 사셔도 매뉴얼에 보시면은 딱 적혀 있어요. 모터를 각 모드로 오래 쓰면은 배터리 수명이 줄어든다고. 이 말인 즉슨 각 모드, 가장 강한 모드를 썼을 때 무선 청소기로 배터리 수명이 오래 가지 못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무선 청소기 오래 쓰시려면 약 모드 청소를 하셔야 되는데, 이게 약 모드로 하면은 유선 청소기 사용할 때만큼 그 만족감을 느낄 수가 없어요. 각 모드로 해야지 쭉쭉 빨리는 느낌이 드는데, 약 모드는 청소할 때 뭔가 좀 시원찮은데 느낌이 좀 들어요. 그래서 각 모드, 약 모드 이렇게 범용해갖고 뭐 오래 써보니까 아무리 오래 써도 1년 반 이상 배터리를 쓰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1년 반마다 배터리 교체가 필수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전에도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 중국산 배터리 사갖고 교체가 가능해요. 처음에 이 중국산 배터리 사서 썼을 때 굉장히 괜찮았어요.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용량도 훨씬 더 많아가지고 굉장히 강모드로 했을 때도 굉장히 오래 청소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되게 좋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 산지 한 3개월 정도 쓰니까 중국산 배터리가 그냥 나가버리더라고요. 배터리가 뻗었어요. 결국 그 이후에 정품 배터리 교체를 해서 썼는데 정품 배터리 뭐 가격이 만만치가 않죠. 10만원이 넘어가니까. 그러니까 필터류나 배터리 이런 각종 기타 소모품들을 다 합쳐보면은 이 무선 청소기, 다이슨 청소기가 1년에 유지비가 대략 10만원 정도 드는 거예요.
그래서 이게 은근 좀 신경이 쓰인다. 그리고 다이슨 두 번째 문제점은 손목이 상당히 아파요. 예전에 일렉트로룩스 청소기 리뷰할 때 한번 이야기했었는데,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람이 손으로 이 본체를 들고 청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손목에 상당히 무리가 가요. 이 본체가 꽤 무겁거든요. 실제로 청소기 돌리는 시간이 뭐 10분, 20분 이렇게 걸리잖아요. 그 정도로 요거를 빡세게 돌리면은 다 돌렸을 때 손목이 굉장히 좀 뻐근하다. 30대 초반 남성이 그렇게 돌려도 뻐근한데, 아마 좀 나이가 있으신 중장년층 여러분들은 쓰시기에 좀 상당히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을까. 그리고 본체가 이렇게 상단에 위치하는 게 뭐 나쁜 것만 아니에요. 좀 밑에 틈을 청소하기에는 굉장히 좋아요. 근데 이게 좀 아쉬운 게 이 봉이 조금 고급스럽게 알루미늄 봉으로 되어 있어요. 근데 이렇게 밑에 넣고 하다 보면은 이게 flexible하지 않고 굉장히 단단한 소재이기 때문에 무조건 긁힐 수밖에 없어요. 뭐 여러분들 아무리 가전을 소중하게 다룬다고 해도 기스를 낼 수밖에 없어요. 하물며 저처럼 그냥 생활가전 막 다루시는 분들은 이거 100% 기스 엄청납니다. 그러니까 제 것도 지금 엄청 더럽잖아요. 좀 비기가 싫다. 그래서 이게 너무 비기가 싫어가지고 언제 한번 이걸 교체를 하려고 좀 봤는데 가격이 만만치가 않아요. 이 가격 보면 또 겸손해져 가지고 아, 그냥 더럽게 써야겠다 라는 생각이 절로 들게 만듭니다. 실제로 청소를 할 때도 문제점이 좀 있는데요. 기본적으로 이 다이슨 제품이나 이런 무선 청소기들은 앞에 롤러가 달려 있잖아요. 특히 한국 사람들은 카펫 롤러를 많이 쓰시는데요. 이 롤러 때문에 덩어리들이나 먼지들이 더 많이 이렇게 빨아주는 건 사실인데, 이 롤러를 사용할 때 반드시 뒷부분을 바닥에 꾹 붙여야 돼요. 청소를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이렇게 들어서 위치를 옮기거나 하는 경우가 생기는데, 이럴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트리거 버튼을 당기고 있으면은 그 바닥에 있던 이제 덩어리들이 공중분해가 돼요. 촥! 크레이모어처럼 촥 퍼져요. 그냥 날아라 드래곤볼도 아니고 탁 퍼지면은 갑자기 청소하다가 스트레스가 빡 오면서 현타가 좀 오는 거죠. 그 롤러가 한 방향으로만 돌아가기 때문에 이게 앞으로 뒤로 이렇게 밀면 청소를 할 수가 없어요. 뒤로 당길 때는 흡입이 안 돼. 그러니까 무조건 앞으로 밀 때만 흡입이 되기 때문에 좀 같은 곳을 여러 번 이렇게 반복해서 밀어줘야 된다는 좀 단점도 있고요. 후진이 안 되는 거는 은근히 불편하긴 한데, 최근에 나오는 청소기들이 다 앞에 롤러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거는 뭐 다이슨만의 좀 불편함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앞에 흡입구 부분 있잖아요. 여기 진짜 먼지가 개 많이 껴요. 저 같은 경우에 고양이를 또 키우잖아요. 진짜 여기 먼지가 개 많이 껴갖고 이거를 진짜 주기적으로 청소를 해줘야 되는데 진짜 좀 깝깝해요. 생각보다 엄청 많이 낍니다. 단순히 이 부분에만 끼는 게 아니라 롤러를 이렇게 분해해서 보면은 저 안쪽에 돌아가는 회전축 부분에 머리카락이나 이런 게 엄청 많이 끼어요. 주기적으로 이걸 청소를 안 해주면 굉장히 나중에 좀 청소할 때 곤란한 일이 펼쳐진다. 그래서 그 롤러 부분을 항상 좀 한 달이나 아니면 적어도 한 3개월에 한 번 정도는 꺼내갖고 깔끔하게 청소를 해줘야지 흡입 능력이 어느 정도 보장이 됩니다.
되게 귀찮은 부분 중에 하나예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불편한 게 좀 청소통 요거 비울 때 그렇게 깔끔하게 되지 않아요. 막 영상이나 막 이렇게 광고들 보면 깔끔하게 탁 비우는데 사실 그렇게 깔끔하게 비워지지가 않아요. 머리카락이나 털 같은 거, 저희처럼 이제 고양이를 키우시거나 이런 분들은 털 같은 게 많이 있으면은 이 한 번에 쏙 안 빠져요. 여러 번 막 하거나 그냥 안에 손을 넣어 갖고 이렇게 꺼내줘야 되는 좀 더러운 불편함이 있다. 일단 휴지통이 작으면은 요걸 조준하는 게 상당히 애로사항이 있다는 거. 이 휴지통 조준을 잘 못하면은 바로 주변에 먼지 구덩이가 되기 때문에 처신을 아주 잘 하셔야 돼요. 이 부분이 좀 불편하다 보니까 이 삼성에서 청정 스테이션이라는 걸 좀 내놨죠. 아, 이거 보면은 좀 삼성 제품 좀 갖고 싶어요. 그리고 조금 마지막으로 단점인 거는 청소할 때 이 트리거를 그냥 당기고 있어야 돼요. 이게 은근히 계속 당기고 있으면 손이 좀 아파요. 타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실 버튼 한번 누르면 계속 지속이 되는데, 물론 배터리 전략 면에서 어떻게 더 이게 나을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좀 불편하다. 본체 자체도 굉장히 무거운데 이걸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되니까 아주 손모가지가 나갈 것 같아요. 이거 오래 청소하다 보면은. 그런 부분이 확실히 아쉽다. 이렇게 단점 위주로 계속 이야기를 해봤는데 3년 동안 쓰면서 사실 그렇게요 불편하진 않았어요. 확실히 좋았던 점은 이제 툴을 갈아 끼는 게 굉장히 편하다는 것과 툴들이 굉장히 많이 제공된다는 점들이 아주 청소할 때 편리했다. 처음 구매할 때 좀 상당히 비싼 금액을 주고 구매했음에도 불구하고 돈값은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지금 현재 2020년도가 된 이 시점에서 다시 이거를 구매하라고 한다면은 지금은 다른 거 살 것 같아요. 뭐 일렉트로룩스 제품이나 삼성 Z 아주 청정 스테이션 너무 마음에 들어. 한번 써보고 싶거든요. 당시에만 해도 대안들이 별로 없었고 문제들이 좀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많이 좀 해소가 되고 그러다 보니까 굳이 요새는 좀 다이슨을 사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실제로 제가 다이슨 서비스 센터도 몇 번 왔다 갔다 했는데 서비스 센터가 정말 뭐 서비스는 잘 해줘요. 친절하게 잘 해주는데 너무 협소하고 작고 위치가 그렇게 안 많아요. 삼성 LG 같은 경우에 서비스 센터 널려 있으니까 사실상 AS 받기도 훨씬 편한데 굳이 다이슨 제품을요 지금 시기에 구매해야 될지는 약간 의문이 있는 거죠. 솔직히 나 같으면 일렉트로룩스 제품이나 Z 산다. 어쨌든 이렇게 다이슨 롱텀 사용 리뷰를 한번 해봤고요. 다이슨 청소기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감사합니다. 전파남이었어요. 안녕.